오늘은 저희 소백산 비로봉에 가려고 지금 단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이십 분이고요. 영하 십 도. 엊그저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설산을 한번 구경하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레고스. 네, 이제 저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올라왔고요. 경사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숨도 차오르고 있습니다. 괜찮나요?
네, 아주 힘듭니다.
잠깐 휴식 중. 국물라면. 지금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이게 소백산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천국의 계단을 지나고 좀 완만한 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아, 역시 체력 좋으신 팀장님. 에너지 젤.
이거는 좀 끈적거려가지고.
예. 음.
여기서 정비 한번 하고 가야겠다.
네.
안에 옷 입고 가야겠다.
비로봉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고요. 지금 올라오니까 많이 추워져가지고 옷을 한번 더 껴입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올라갈수록 눈이 쌓여 있습니다. 또 계단이 나왔습니다. 점점 올라갈수록 겨울왕국입니다. 진짜 너무
마치 쑥갓을 튀긴 느낌이에요.
눈썰매 다시네. 재밌겠다. 아, 이 아름다움이 카메라에 다, 다 안 담기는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안 되겠어.
뭐 두꺼운 거 없어요, 형?
없어. 어, 썰었어? <laughs> 어씨. <laughs> 또 카키스에서 장갑 또 살 뻔했네.
오케이.
오케이.
잘 챙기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거 등산을 같이 다녀야 돼.
지금 해발 천삼백팔십오 미터 거의 다 올라온 것 같고요. 조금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등산 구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마저 올라갑시다.
아, 이게 날씨가 맑으면 좋은데
그쵸?
올라가다 이럴 거야.
네.
이제 정상에 올라갈수록 바람이, 칼바람이 진짜 심해집니다. 어, 얼굴이, 얼굴이 너무 시려. 정상은 칼바람 심하다 심하다 했는데 어, 바람 장난 아닙니다. 보이시죠?
진짜 죽이네.
와, 앞도 잘 안 보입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눈 아파. 눈 아플 정도로 지금 너무 춥습니다. 드디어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썰렁합니다. 바람은 너무 많이 불고. 비로봉에서 사진 한번 찍어야겠죠?
네네. 죄송한데 저희
네, 같이 찍어드릴게요. 여기서 찍으면 될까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올라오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두 시간 만에 올라와가지고 사진만 찍고 이제 바로 합니다. 지금 바람이 칼바람 장난 아니게 춥네요. 어우, 눈 아파. 아, 이제 다시 숲속으로 들어오니까 바람을 전화 들었는데 그 배가 너무 고파서 빠르게 내려가서 가, 우리 감자옹심이 먹나요? 내려가서 잘 뭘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산길 아이젠 필수.
먹기 좋은 온도다.
와, 형 너무 좋은데요? 와.
아, 이 사진으로 보니까 맛있어.
옹심이, 이게 옹심이인가 보네.
네, 그런가 봐요.
저희는 밥을 먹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까지 두 시간 반. 오늘 소백산 산행 시간이 총 얼마나 걸렸죠?
아, 소백산이요. 쉬는 시간 포함해가지고 오늘 산행 시간은 총 세 시간 사십칠 분. 네.
아, 세 시간 사십칠 분.
네, 네.
네, 후다닥 다녀왔고요.
네, 총 상승 고도는 천백십칠 미터입니다.
아, 천백십칠 미터.
네, 시작한 지점이 한 삼백 미터 정도 정도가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또 나와주실 거죠?
아이고, 뭐 출연료도 없이 이러시면 곤란하죠.
<laughs> 치악산에서 한번 뵐까요?
아, 좋습니다.
아, 네, 그러면 다음 영상은 치악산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넵.